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몸 되신 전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더 기도하고 더 사랑하고 더 주님의 말씀 앞에 서는 백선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이 시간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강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백선교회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와 다음 세대가 아버지 여름 사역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기도하는 모든 가정 가운데 간섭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지식으로 준비하며 기도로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을 더욱더 만나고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이백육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님 참 놀라운 능력이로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기 우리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느냐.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육 장은 예, 세상 법정에 송사하지 말라는 주제입니다. 세상 법정에 송사하지 말라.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를 생각하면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어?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하며 그럴 줄 알았는데 또 우리 고린도 교회는 초대교회였는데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오 장에는 음란의 문제가 있고 또 육 장에는 서로 시비가 붙어서 세상 법정에 고소 고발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야 할 교회에 다툼과 분쟁이 많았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또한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아, 죄인들이 모여있기에 많은 갈등이 있고 또 다툼이 있고 분쟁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세상 법정에 끌고 가서 해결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세상 법정으로 나갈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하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세상 법정에 문제를 고소 고발하는 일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예전에는 교회 안에서 또 노회 안에서 총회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들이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문제가 일어나면 세상 법정에 고소 고발하는 일이 많아지게 됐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보기에도 교회에 덕이 되지 않고 교회의 또 권위와 교회의 명예, 하나님의 몸 되신 교회가 그 자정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교회의 권위와 하나님의 영광을 떨어뜨리는 불미스러운 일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왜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 앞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왜 구태여 불의한 저 세상 앞에서 고발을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리스인들은 소송을 좋아하는 민족이었다고 합니다. 그리스 세계 각 도시마다 법정이 있었고 그곳에는 수백 명의 배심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스는 그 당시 이미 배심원 제도가 있어서 재판을 판사뿐만 아니라 이 배심원들이 서로 판결을 하는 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린도 지방에도 그런 법정과 배심원들이 있었고 고린도 교인들도 그러한 세상 법정에서 같은 교인끼리 어떤 문제의 시시비비를 가리고자 소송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볼 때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는 성도의 문제를 저 불의한 세상 사람들의 법정까지 끌고 가는 모습을 보면서 답답해하였습니다. 유대교에서조차도 그런 문제를 세상 법정에 들고 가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문제가 생겼을 때 장로들 앞에서 해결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복음의 역사 속에서 새 이스라엘의 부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보다 못한 수준에 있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 종교인들이나 사회 단체들조차 스스로 분쟁을 해결하는 관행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 당시에도. 이에 반해 같은 성도끼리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고린도 교회 행위는 매우 무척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세상 법정의 판결에 성도끼리 서로로 상처를 주고 서로 보복하는 결과를 초래하여 결국 성도들의 연합 공동체인 교회 전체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우리끼리의 문제라면 서로 화해하고 타협하고 조율할 수 있는데 이미 세상 법정에 가지고 와서 온 천하에 자신들의 문제를 드러냈기 때문에 더 교회가 하나 되는데 어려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세상에 송사를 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신앙의 덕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신앙의 덕이 부족했다. 그들은 교만했습니다. 서로에게 겸손하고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기보다는 형제를 미워하고 싫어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먼저 존경하기를 바랍니다. 예, 존경해야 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이 귀하다라는 마음을 항상 간직해야 합니다. 살다 보면 어 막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지만 내 옆에 있는 이 귀한 지체는 하나님의 귀한 형제 자매라는 것을 기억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고 에베소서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겸손하고 존경하고 사랑한다면 성도 간의 다툼이 일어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신앙적으로 덕이 부족하고 교만하고 어, 다투어서 온 교회를, 교회를 파멸로 이끄는 음행을 일삼는 자에 대해서는 또 스스로 수수방관하면서 서로 송사하는 모순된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처리해야 할 문제는 무심하게 외면하고 성도끼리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세상의 법정에 가지고 가는 어리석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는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 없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간구하고 어, 빈곤하고 사랑이 부족하고 덕이 부족할지라도 서로 사랑하고 화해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서 왜 성도끼리 세상 법정에 송사하지 말아야 할까요? 그것은 첫째, 성도들은 장차 세상을 심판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절에 보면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네, 성도가 나중에 세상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장차 세상을 심판할 자들이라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도들을 대표할 수 있는 제자들에게 장차 당신이 행할 마지막 심판에 참여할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둘째는 천사들까지도 심판할 만한 능력과 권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일이라. 예. 천사들까지도 우리가 예, 판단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세상에 재판을 해서는 안 되고, 또 세 번째, 성도 간의 문제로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일은 교회에서 경히 여기는 자를 재판관으로 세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스 세계에서 소송이 제기되었을 때 문제 해결하기 위해 맨 처음 하는 것은 중재자, 개인의 중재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 경우 양쪽 당사자 중재자를 세워서 서로 대화를 하고 서로 권면하고 서로 양보하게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합의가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았고, 그렇지 않으면 세상 법정에 가지고 가게 되었습니다.
어, 이 세상 법관들이 아무리 높은 지식과 미덕을 갖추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세상에 속한 자들입니다. 왕이나 귀족이 천민에게 자기의 문제를 부탁할 수 있을까요? 어, 얼마나 우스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세상에 저 어리석은 자에게, 더 부족한 자들에게 가서 어, 재판을 받는다는 것은 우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 꾸짖어 나머지 사람을 두려워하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예. 오 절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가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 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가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예. 어. 참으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당하는 것이 낫다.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예. 오늘날 조금만 불의를 당하고 손해를 보면 어떡하죠? 막 싸우고 다투고 난리가 아닙니다. 그러나 성도에게는 이런 또 때로는 성숙한 신앙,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차라리 속는 것이 낫다. 이것은 뭐죠? 참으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교회 가운데 그런 문제가 일어났을 때는 참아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너희가 모든 돈 문제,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때 참고 불의를 당하는 것이 때로는 더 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잘 알다시피 예, 아브라함과 조카 롯과 다투었을 때 어떻게 했죠? 롯에게 좋은 목초지를 양보함으로써 분쟁을 그치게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차라리 양보함으로써 끝나면 다행인데 양보를 해도 요즘에는 끝나지 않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너무 막 사람들이 약해서 끝까지 그냥 서로 한 발짝 양보하면 되는데 서로 죽이기 위해서 막 심한 고소 고발과 폭행, 보복하는 모습들이 요즘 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님들은 아브라함과 조카 롯을 기억하십시오. 좋은 목초지를 양보함으로써 분쟁을 그치게 하시고 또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성도 간의 문제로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자체가 이미 패배한 것입니다.
예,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예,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형제인데 왜 서로 속이고 어, 재판을 하느냐 그죠. 그리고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예, 남색하는 자, 동성애자들이 그 당시에도 많았습니다. 동성애는 지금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 에이디 일 세기에도 그 시대를 혼란스럽게 했던 문제고, 또 십 절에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예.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의롭다 하심을 이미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 앞에 송사가 있을지라도 분쟁과 시기와 다툼이 있을지라도 먼저 때로는 참고 기도하고 양보하고 형제를 자매를 먼저 예, 존경하고 높여드리는 우리 백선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길 원합니다. 많은 분쟁과 다툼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분쟁과 다툼이 있었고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아버지 어리석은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들은 서로 사랑하며 우애하며 서로 존경할 수 있는 하나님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하게 여기고 높일 수 있는, 나보다 낫다라고 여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주시옵소서. 갈등 가운데 있습니까? 분쟁 가운데 있습니까? 소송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그 문제와 그 아버지 아버지 다투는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녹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의 은혜로 막힌 담들을 허물어 주셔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는 백선교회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